전공의들이 결국 환자들의 곁을 떠났습니다. 어젯밤까지 집계된 것만 따져봐도 이른바 빅파이브 병원을 비롯해 전국적으로 무려 육천사백여 명의 전공의가 집단 사표를 냈습니다. 응급실이 아예 멈춰서고 예정된 수술도 정말 급한 것만 겨우 소화하는 병원들이 곳곳에서 속출하고 있습니다. 병원들은 이번 사태로 아직 큰 차질은 없다고 밝히고 있는데 실제 상황이 어떤지 저희 취재진이 서울과 지방 주요 병원들을 현장 취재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공의 비중이 제일 높아 진료 차질이 가장 우려되는 서울대 병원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임예은 기자, 오늘 임 기자가 하루 종일 지켜보니 서울대 병원 상황 어땠습니까?
네, 서울대병원은 빅파이브 병원 중 전공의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전공의가 모두 칠백사십 명인데 이들 중 상당수가 사직서를 내고 오늘 업무에 참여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인지 제가 오늘 하루 동안 만난 환자들과 보호자들도 불평과 불안을 호소했는데요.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다른 병실은 사람도 없어요. 다 내보내요, 지금. 원래는 더 해야 되지. 지금 지금 절반도 안 나서는데.
그럼 오늘 퇴원하시는 거예요?
네, 무조건 해야죠.
선생님들도 지금 뭐 안 계시고 없고 좀 늦어지는 것 같아요.
환자들은 또 교수들이 혼자 회진을 돌거나 전공의 업무까지 맡는 바람에 예정된 외래 진료를 보지 못해 차질이 생기는 것 같다고도 말했습니다.
네, 뭐 그곳 서울대병원뿐 아니라 전국적으로 전공의들이 병원을 떠났죠. 아, 모두 총 몇 명이나 떠난 겁니까?
전국 주요 수련병원 백 곳에서 사직서를 낸 전공의들은 육천사백 명이 넘습니다. 전체 전공의의 오십오 퍼센트 수준인데요. 이 중 근무지를 이탈한 전공의들은 천육백여 명입니다. 정부가 병원 열 곳 현장을 직접 점검해보니 어젯밤 기준으로 칠백오십칠 명의 전공의들이 병원을 출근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팔백여 명에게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린 상황입니다.
네, 그렇게 되면서 입원 진료뿐 아니라 수술까지도 차질이 빚어지고 있고 앞으로 더 큰 차질이 걱정되고 있지 않습니까? 총 몇 건이나 수술이 오늘 미뤄졌는지 파악이 됩니까?
정부가 운영하는 신고센터에 하루 사이 접수된 신고는 서른네 건입니다. 수술 취소가 스물다섯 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나머지로는 진료 예약 취소나 진료 거절, 입원 지연 등이 있었습니다. 어제 오후 여섯 시 기준인 만큼 오늘까지 더하면 더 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빅파이브 중 삼성서울병원의 경우는 하루에 이백에서 이백오십 건 정도의 수술을 진행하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육십에서 칠십 건 정도가 연기됐고 내일은 백여 건 가까이 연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병원을 떠난 전공의들이 오늘 처음으로 모여 회의를 했죠. 거기서 어떤 내용이 나왔습니까?
저희가 만난 전공의 상당수들은 정부의 업무 개시 효력, 업무 개시 명령에 상당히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강제 노역을 할 수 없다. 개인적인 의사로 사직 의사를 밝힌 만큼 업무 개시 명령은 효력이 없다고 들었다. 이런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전공의들은 오후 열두 시에 모여 임시 대의원총회를 다섯 시간 가까이 진행했는데 이르면 향후 대응 방안이 오늘 밤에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네, 서울대병원에서 임예은 기자가 전해드렸습니다. 지방은 가뜩이나 의사 부족 문제가 심각했던 만큼 더 걱정이 됩니다. 바로 전남대병원 나가 있는 정영재 기자 불러보겠습니다. 자, 정 기자, 전남대병원에서도 많은 전공의들이 환자 곁을 떠났죠. 안 그래도 지방은 의사가 부족한 게 문제인데 오늘 괜찮았습니까?
광주 전남에서 가장 큰 거점 병원인 이곳 전남대병원에서 일하는 전공의는 삼백십구 명입니다. 이 중 오늘 이백칠 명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사직서를 내지 않고 무단 결근한 전공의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전공의들이 오늘 무더기로 빠져나가면서 제 뒤로 보이는 응급실도 의료 인력이 부족한 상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술 대기도 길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곳에 와서 만난 환자 중에는 췌장암과 구강암 수술을 받기 위해 전북 부안에서 사흘 전에 온 칠십 대 환자가 있었는데 그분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음. 이건 말도 안 되지. 음. 그렇지 않소? 나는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 사람들은 우습게 볼지 몰라도.
네, 뭐 정말 말씀대로 환자들로서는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문제죠. 근데 다른 지역 병원들도 상황이 비슷하지 않았습니까? 참 걱정인데.
네, 오늘 저희 취재진이 경기도와 충청북도, 부산에 있는 큰 지역병원 위주로 돌아봤습니다. 먼저 아주대병원에서는요, 마취과 의사가 부족해서 수술방 이십여 개 중에 열두 개밖에 운영하지 못했습니다. 또 분당 서울대병원에서는 이번 달에 예약했던 산부인과 수술이 모두 취소가 됐습니다. 이러다 보니 당연히 환자들의 불만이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남아서 일까지 더 떠맡게 된 의료 인력들이 이런 환자들의 항의까지 고스란히 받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전화드리고 난리 나죠. 난리 나죠. 암 수술은 뭐 잘못되면 책임질 거냐, 전이되면 책임질 거냐.
네, 이런 가운데 지난해 간호사가 주축인 보건의료노조가 파업했을 때 의사들이 병원에 붙였던 대자보가 다시 화제가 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의료 인력 충당, 충원을 요구하는 그 노조 파업 당시에 부산대병원 교수협의회 이름으로 붙은 대자보 내용입니다. 부산대병원은 동남권 환자들의 최후의 보루이자 희망이고 환자들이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으니 하루빨리 돌아와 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의료 공백이 생긴 건 똑같기 때문에 간호사들에게 파업 중단을 호소했던 대자보가 다시 주목받고 있는 겁니다.
네, 지방의 상황은 정영재 기자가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개혁신당이 오늘 결국 쪼개졌습니다. 이념과 정책이 영 달라 보이는데도 전격적으로 합당을 선언하더니 결별도 고작 십일 일 만에 전격 발표해버린 겁니다. 이로써 오는 총선에서 이른바 제삼지대 빅텐트는 사라지게 됐습니다. 먼저 김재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광의 고추장까지 합해지면은 제가 봤을 땐 지금 열거된 것들만 내놔도 제 생각에는 비빔밥의 기본 구성 요건은 갖춰졌다. 이 정도 기본이 됐으면은 비빔밥에 대한 기대는 완성되었다.
야심차게 출범했던 개혁신당의 빅텐트에 균열이 생겼습니다. 새로운 미래를 이끄는 이낙연 대표가 개혁신당과 합당을 포기한 겁니다. 지난 구일 네 개 정당과 세력이 합당을 선언한 지 십일 일 만입니다. 선거 지휘권을 이준석 대표에게 위임하는 안이 어제 최고위 표결로 통과되자 총괄 선대위원장인 이낙연 대표 측이 이준석 사당화라며 반발했습니다.
합의를 허물고 공동대표 한 사람에게 선거의 전권을 주는 안건이 최고위원회의 표결로 강행 처리됐습니다. 다시 새로운 미래로 돌아가겠습니다.
합당 선언 뒤 기존 개혁신당 당원들이 일부 이탈하면서 양측 간 갈등은 예고됐고 배복주 전 정의당 부대표의 입당을 놓고도 신경전이 이어졌습니다. 한 시간 뒤 긴급 기자회견을 연 이준석 대표는 새로운 미래를 뺀 다른 세력들과 함께 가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낙연 대표께서 이끄시는 새로운 미래가 더 이상 함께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참담한 마음으로 국민들께 사과드립니다. 이제 일을 하겠습니다.
김종민 의원의 탈당으로 개혁신당은 원내 내석이 됐고 지난주 받은 국고보조금 육억여 원 수령 기준에 다시 미달하게 됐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선관위에 반환할 방법이 없다며 보조금을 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JTBC 김재현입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김정은 북한 위원장에게 러시아판 롤스로이스 차량을 선물로 보냈습니다. 대당 수억 원 하는 비싼 가격도 그렇지만 차를 선물한 것 자체가 유엔 안보리 제재 위반입니다. 윤세민아 기자입니다.
지난해 구월 러시아 보스토치니 우주기지에서 만난 푸틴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두 사람의 발걸음이 푸틴 대통령의 전용 차량 앞에 멈췄습니다. 칠 톤에 달하는 무게로 폭탄이나 화학무기 공격을 버텨내고 설계와 제작에만 우리 돈으로 천칠백억 원이 들어간 러시아판 롤스로이스, 아우루스입니다. 김 위원장은 벤츠, 마이바흐 등 고급 외제차를 많이 소유하고 번갈아 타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아우루스를 보자 뒷좌석에 올라타 보는 등 관심을 보였습니다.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푸틴 대통령은 자기의 전용 승용차를 보여드리면서 함께 자리를 하시고 따뜻한 담화를 나누시었습니다.
두 나라 최고 수뇌관들의 깊은 신뢰와 유대 속에 세계의 평화와 안전을 보장하고
그런데 푸틴 대통령이 최근 김 위원장에게 이 차를 선물했습니다. 러시아 크렘린궁도 아우루스를 선물한 게 맞다고 확인했습니다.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은 이 선물이 양국 정상 간 각별한 친분 관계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일각에선 상당량의 북한 무기를 지원받은 푸틴 대통령이 김 위원장에게 성의 표시를 한 것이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러시아의 고급 승용차 선물이 명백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대북제재 결의 위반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모든 유엔 회원국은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를 철저하게 준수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유엔 안보리는 사치품뿐만 아니라 차량 등 운송수단을 북한에 공급, 판매하는 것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JTBC 윤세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뉴스룸 앵커 한민용입니다. 오늘도 JTBC 뉴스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뉴스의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